안녕하세요. 매일 비트코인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트럼프 행정부에서 발표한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고 이 행정명령이 앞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체적으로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는 언급은 없었던 점에서 다소 아쉬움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에서 SBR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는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1. 행정명령의 목적. 이번 행정명령은 2025년 1월 23일 미국 대통령이 디지털 자산과 금융기술에서 미국의 리더십을 강화하고 경제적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발표한 내용입니다. 주요 목적은 디지털 자산 산업의 책임 있는 성장과 국제적 리더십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행정명령에 따르면 디지털 자산 산업은 미국 경제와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 이번 행정명령에서 다룬 주요 정책 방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 주요 내용 분석. 공공 블록체인 네트워크 접근권 보호. 시민과 민간 부문은 합법적인 목적으로 공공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 채굴 및 검증, 검열 없는 거래, 디지털 자산의 자체 보관 권리가 포함됩니다. 미국 달러의 주권 보호. 전 세계적으로 합법적이고 정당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과 성장을 촉진하는 것이 또 하나의 목표입니다. 즉, 미국 달러가 디지털 시대에도 국제금융의 중심이 되도록 지원하겠다는 의지죠. 은행 서비스 접근성 보장. 법을 준수하는 모든 개인과 기업은 은행 서비스를 공정하고 개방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이 금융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중요한 조치입니다. CBDC 전면 금지. CBDC는 미국의 금융 시스템 안정성과 개인 프라이버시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여 미국 내에서 이를 발행 및 유통 그리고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규제 명확성과 혁신 지원. 기술 중립적 규제와 명확한 규제 권한을 통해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을 지원합니다. 이는 투자자와 기업 모두에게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3. 디지털 자산 비축과 실무그룹. 이번 행정명령은 미국이 국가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을 비축하는 가능성을 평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실무그룹은 약 6개월 내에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이 보고서에는 디지털 자산 비축 전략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 및 운영을 규율하는 규제 프레임워크가 포함됩니다. 특히 연방정부가 압류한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디지털 자산 비축을 설정할 수 있는 기준을 제안한다고 명시했습니다. 4. 이번 행정명령의 의의. 이번 행정명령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을 규제의 틀 안에서 성장시키겠다는 미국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CBDC를 금지하면서 탈중앙화된 디지털 자산에 초점을 맞춘 점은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비축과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 촉진은 국제금융에서 미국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5. 시장과 투자자에게 미칠 영향. 그렇다면 이 행정명령이 암호화폐 시장과 투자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비트코인의 입지 강화. CBDC 금지는 비트코인과 같은 탈중앙화 자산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킬 것입니다. 비트코인 스탠다드가 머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러한 패러다임 변화에 반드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 성장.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안정성을 제공하고 글로벌 거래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을 촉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규제 명확화로 인한 긍정적 효과. 명확한 규제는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기업들이 혁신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이 이번 행정명령을 통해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책임감 있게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탈중앙화 기술에 초점을 맞추고 CBDC를 금지한 점은 비트코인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행정명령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